에트라의 황당한 극장. 내 이름은 츠츠지. 드디어 내게도 봄이 왔다. 결혼 정보회사에서 만난 히이라기와 한창 연애 중이다. 어제 청혼을 받았고 현재 약혼한 상태다.
츠츠지, 밥 거의 다 됐는데 식탁 좀 치워줄래?
응, 알겠어. 우와, 맛있겠다.
<laughs> 오늘은 자신 있다고.
히이라기는 다정다감하고 요리를 잘한다. 왜 결정사에 등록했는지 의문일 정도로 내겐 과분하고 좋은 사람이다.
츠츠지, 조만간 우리 집 한번 와줄 수 있어?
당연히 가야지. 인사만 드리고 그 뒤로 못 찾아뵀잖아. 말씀도 제대로 못 나눠봤고.
그치, 곧 식구가 될 건데 친해지면 좋잖아.
응.
한 지붕 밑에서 같이 살게 될 테니까.
어?
두 분 다 정년퇴직하셨으니까 우리가 모시고 살아야지. 안 그래?
근데 두 분 큐슈에 사시잖아. 이쪽으로 오신대?
아니, 우리가 큐슈로 가야지.
우리가? 몇 년 후 얘기하는 거지?
아니, 결혼하자마자 갈 건데?
잠깐만! 그럼 우리 엄마 아빠는?
이미 형님이랑 같이 사시는데 뭐가 문제야? 형님도 조만간 결혼하신다며. 두 분은 형님 부부가 모시고 살겠지.
아니, 뭐 그렇긴 한데.
그리고 장인어른 아직 정정하시잖아.
우리 아빠야 뭐 지금도 고등 야구부 코치하고 은퇴하려면 멀었지.
그럼 걱정할 거 없겠네.
어. 그 당시 나는 구제옷 가게에서 만족스럽게 일하고 있었다. 결혼하더라도 일을 관둘 생각은 없었다. 그런데 그러고 보니까 지금까지 이런 얘기를 한 적이 없었네.
결혼하면 당연히 네가 우리 집으로 들어와 살 줄 알았지. 난 큐슈 가서도 일 계속할 거니까 넌 내 전화 열심히 해줘.
알지, 아는데 난 더 나중 일일 줄 알았다 이거지.
뭐, 그래. 우리 부모님이랑 잘 얘기해봐.
어, 알겠어. 히이라기를 사랑하는 마음은 변함없었다. 인제 와서 직장을 그만둘 바에는 결혼 안 하겠다는 말을 할 수가 없었다. 일말의 불안을 품은 채 시부모님과 만나는 날이 다가왔다.
멀리서 오느라 고생했다. 편히 있다 가거라.
감사합니다. 저 이거 받으세요.
어머나, 고맙구나. 그동안 잘 지냈어? 그럼 덕분에 아주 잘 지냈지. 그럼 다행이고. 야, 너 여기가 어디라고 앉아있어?
어?
우리 엄마 혼자 식사 준비하는 거 안 보여? 가서 도와드려.
아, 그러네. 미안, 깜빡했어.
어머님 죄송해요. 도와드릴게요.
아이고, 고마워라. 츠츠지, 너 혹시 평소에 요리 잘 안 하는 편이니?
아, 네. 히이라기가 요리를 더 잘해서.
밥 먹어. 그래. 그러면 안 되는데.
네?
잘 먹겠습니다. 그래서 아까 아빠랑 얘기를 좀 해봤거든?
어.
너 당분간 신부 수업 받는 게 좋겠다.
신부 수업?
그거 좋은 생각이다. 부엌 일을 도와줄 때도 영 불안불안하더라고. 어차피 우리 집에서 살 거 아예 일 관두고 여기서 살아.
뭐? 아니, 너무 갑작스럽잖아.
넌 내 아내가 될 거잖아. 어? 제발.
알겠어. 끝내 거절하지 못한 나는 직장을 관두고 시가로 거처를 옮겼다. 그리고 히이라기와 시부모님이 상종 못할 사람들임을 점점 깨닫게 되는데. 네? 파트타임이요?
뭘 되물어? 뻔뻔하게 전업주부 될 생각이었니?
그런 건 아니고.
근처에 시급 잘 주는 마트 있어. 집안일 완벽하게 하고 남은 시간에는 일해서 살림에 보태고 당연한 거 아니니?
아, 네.
그리고 애는 되도록 빨리 가져. 가능한 많이.
아, 네.
애는 내가 봐줄 테니까 걱정 말고. 그리고 친정에는 자주 가지 마.
네? 왜요?
꼭 너 같은 애들이 친정 가서 징징대고 그러더라고. 그럼 오늘은 무껍질 벗기기부터 시작하자. 너 지금 뭐하냐?
네? 청소요.
나 있을 땐 청소하지 마. 시끄럽고 먼지 날리잖아.
죄송합니다.
청소는 바깥 사람이 없을 때나 하는 거지. 하여간에.
바깥 사람? 내가 시아버님 아내야 뭐야. 그 좋아하던 일까지 그만뒀는데 내 하루는 직장이 있었을 때보다 훨씬 바빴다. 아침, 점심, 저녁 식사 준비. 남은 시간에는 마트 캐셔. 아침에 일어나 잠들 때까지 하루라도 시부모님에게 잔소리를 안 듣는 날이 없었다. 있잖아, 히이라기. 나 더는 이렇게 못 살겠어.
뭔 소리야?
시집살이 고충을 히이라기에게 털어놓았고 가능하면 도쿄에서 단둘이 살고 싶다고도 전했다. 하지만
어, 그래.
알겠어. 내가 최대한 도와줄게.
아, 고마워.
근데 여긴 시골 동네라 우리 결혼하는 거 모르는 사람이 없단 말이야. 지금 도쿄로 돌아가면 우리가 도망간 줄 알고 사람들이 오해할걸? 도쿄에서 재취업하는 게 쉬운 일도 아니고.
어,
그러니까 일단 우리 엄마 말 잘 듣고 배워. 앞으로는 투정 그만 부리고. 그래야 하루라도 빨리 우리 집에 익숙해지지. 안 그래? 집안 대소사는 나랑 아빠가 결정할 거니까 너는 우리가 시키는 대로만 해. 알겠어?
알겠어. 이 지경이 되기 전에 눈치챘어야 했어.
간장 썼으면 안에 넣어두라고 했니 안 했니?
네, 네.
애 생기려면 멀었냐?
죄송합니다.
너 이번 달 수입이 영 시원찮더라. 아가, 팬티 좀 빨아놔라. 아가, 듣고 있어?
내가 노예야 뭐야. 그러던 어느 날
맞았다!
히이라기는 지역 소년 야구팀 코치를 담당하게 됐다.
쉽지 않네요. 하하, 실력이야 언젠간 붙겠죠.
본인은 내키지 않았던 모양인데 지역사회 공헌의 일환으로 마지못해 받아들인 모양이다. 히이라기, 어머님 아버님 관련해서 할 말이 있어.
나중에 나 피곤해.
많이 힘들어?
시골 인맥 관리가 이렇게 힘들다. 그래도 뭐 어쩌겠어. 잘하는 수밖에. 앞으로 집안일 더 신경 써줘.
저기, 나도 요즘 진짜 힘들어.
또 그 소리야? 익숙해질 때도 됐잖아.
그치만 어머님 아버님이 다 나한테만 떠맡기신단 말이야.
그럼 너한테 맡기지. 두 분 다 연세도 있으신데 그럼 누구한테 맡기리?
알지, 아는데.
그래가지고 우리 가정을 어떻게 책임지게?
두 분께 뭐라고 한마디 해주면 어디 덧나? 히이라기, 내 생각을 하긴 해.
생각하지 그럼.
나 사랑하는 거 맞아?
너도 사랑하지만 나한텐 부모님이 더 소중해. 너라면 이해해줄 줄 알고 약혼한 건데 내가 사람을 잘못 봤네.
그래.
야!
저런 사람이랑 도저히 같이 못 살겠어. 인내심의 끈이 끊어졌다. 나는 참다 참다 엄마에게 전화를 걸었다.
그래.
알겠다. 많이 힘든가 보구나. 정 힘들면 언제든 집으로 돌아와. 뭐라디? 시집살이가 만만치 않은가 봐. 막 하소연을 하더라. 그래? 그렇다고 이리로 도망쳐오라곤 못하겠군. 내가 의지가 부족해서 원. 당신 또 그 소리. 허나! 우리 금쪽 같은 딸이 힘들다는데 내가 두 팔 걷고 도와줘야겠군.
진짜? 아빠가?
그렇단다. 괜찮으려나 몰라.
아니, 차라리 그게 나을 수도.
뭐?
아니야. 알겠어. 끊어. 히이라기.
왜?
내가 전에 말했지? 우리 아빠 고등 야구부 코치라고. 아빠가 조만간 큐슈 온다는데 조언이라도 구해보지 그래?
뭐, 그래. 그럴게.
그리고
펑고가 잘 안 되네. 뭐 소년 야구인데 얼마나 더 잘하라고. 자세 꼬라지 마라! 장인어른! 오랜만이다, 히이라기. 그거 너무 매정한 거 아니냐? 결혼 허락받으러 온 뒤로 코빼기도 안 비치고 말이야. 워낙 바빠서요. 죄송합니다. 딸한테 얘기 들었어. 자네 야구 경험이 없어서 고생 중이라지? 내가 왔으니까 마음 푹 놓으라고. 하나부터 열까지 꼼꼼하게 가르쳐 줄 테니까. 예. 안 돼, 안 돼. 한 번 더! 허리 더 넣고 더 빨리 휘둘러! 장인어른, 제발. 벌써 100번째예요. 녀석 약해 빠져가지고 그래서야 내 딸을 믿고 맡길 수 있겠나?
우리 아빠는 사실 스파르타 교육으로 유명한 야구 코치였다.
정신 더 바짝 차려!
연맹에서 경고를 받은 적도 있는데 야구 꿈나무를 전국대회에 보낸 실적으로 어찌어찌 무마시켰다.
멀리서 오시느라 많이 힘드셨겠습니다. 아닙니다. 우리 딸이 신세 많이 지고 있습니다. 듣자니 여기서 신부 수업을 혹독하게 받고 있다지요? 네? 혹독하다니요? 아닙니다. 하하하, 제츠지한테 다 들었습니다. 아주 훌륭하십니다. 그런데 사위가 말입니다. 제가 보기에 남자로서는 조금 미숙하지 뭡니까? 네? 그래요? 정년 퇴직하고 시간이 남아돌아서 그러는데 여기서 사위에게 신랑 수업을 할까 합니다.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신랑 수업이요? 안 그러셔도 되는데. 사양 말게나. 츠츠지한테 어울리는 남자로 내가 잘 키워주겠네.
츠츠지, 장인어른께 뭐라고 말씀 좀 드려봐. 나 신랑 수업 받기 싫어.
난 뭐 좋아서 신부 수업 받은 줄 아나 봐. 나도 원하지도 않았던 신부 수업 억지로 받았어. 너도 한번 겪어보지 그래?
츠츠지.
그 뒤로
스윙 100번 시작! 잘 듣게 히라기. 집안에서나 바깥에서나 100점짜리 남자가 되어야 하네.
히이라기는 아빠의 혹독한 신랑 수업을 받고 날이 갈수록 지쳐갔다. 아빠의 스파르타 교육은 히이라기에만 국한되지 않았는데.
이보세요, 사돈어른! 팔자가 아주 늘어지셨습니다. 네? 아들이 이렇게 노력하는데 부모가 돼서 아들보다 게으르게 살면 되겠습니까? 사부인! 츠츠지가 사부인께 요리를 배운다던데 사부인 솜씨도 아직 일류라 하긴 이르지 않습니까? 가르치는 사람은 수련을 게을리해선 안 됩니다. 제가 맛을 봐드릴 테니 지금 당장 된장국이라도 끓여와 보십시오.
그거 참 고마운 제안이지만 제가 나이가 있어서.
<laughs> 나이가 뭐가 문제입니까? 저랑 2살 차이밖에 안 나시면서. 사돈어른! 바둑 그렇게 두는 거 아닙니다.
저는 그냥 재밌기만 하면.
어림없는 소리 한 판 더 합시다!
그리고
저기 츠츠지.
어?
이런 말하기 좀 그런데 장인어른이랑 도저히 못 살겠다. 우리 약혼 파기하면 안 될까?
그래? 나더러 어떻게 살라고 여기 와서 산다고 일도 관뒀는데.
아, 당연히 위자료는 넉넉하게 줄 거야.
알겠어. 그럼 약혼은 없던 걸로 하자.
저기 있잖아.
뭔데?
우리 부모님도 나름대로 엄격하신 면이 있었던 것 같아. 가르침받는 입장이 되니까 이제 알겠어. 여태껏 버티느라 많이 힘들었지?
어? 도저히 못 버티겠어서 하소연한 적도 있었을 텐데.
그랬지. 미안해. 진지하게 들어줄걸.
그냥 몸이 힘든 것뿐이면 어떻게든 버텼지. 나도.
뭐?
우리 아빤 애정을 담아 가르쳐. 그치만 두 분의 가르침엔 애정이 안 담겨 있었어. 내가 느끼기엔 그랬어.
그랬구나.
약혼을 파기한 뒤에 나는 도쿄로 돌아왔다. 전에 다니던 직장에 양해를 구해 재취업에 성공했다. 그리고 우리 아빠는
그럼 한 번 더!
소년 야구팀이 몹시 마음에 들었는지 아직도 큐슈에 살면서 매일 지도를 하고 있다.
히라기 달려! 네.
ご視聴いただきありがとうございました。そもそも花嫁修行は結婚前にできておくといいとされる家事、所作を学ぶことだそうですが、結局、義両親たちの言う花嫁修行は、ただ自分たちがこき使えるような召使いを作り上げたかっただけですよね。耐えられないから相談したのに、真剣に考えてくれないのであれば、この先夫婦としてはやっていけないと結論に至りますよね。まあ、つつじさんも言っていたように、重要なのは愛のある指導であるかどうかです。皆さんはどう感じましたか？コメント欄に書いていただけると嬉しいです。また、少しでもスカッとした方、チャンネル登録と高評価をお願いいたします。